이번 정류장은 코스모스 아파트입니다.
텃밭?
왔어.
아이고, 아이고. 음.
꺼내와. 여기다 옷을 싸자.
여기다 싼다고?
응.
<laughs> 아, 뭐야, 타임랩스 어디 갔어?
엄마, 이거 군복은 챙겨야지.
입을 옷을 엄마는 응. 응.
이 야광봉은 뭐야? 왜 너무 작아졌어?
아.
와.
야, 너만 놓고 가서 그래? 입었던 거잖아.
야, 오, 일본 갔을 때? 맞네, 맞네, 맞네.
뭐 이거 그거 그거
어, 오사카 갔을 때.
저거 저거 저거랑.
<laughs> 맞아, 맞아. 저거랑 같이 오사카에서.
아, 아쉬운데.
음, 색깔 다 흐졌어?
아니야, 원래 이 새끼인데.
음, 아, 안 입어 요즘에 잘?
아, 잘,
일단 너 그럼 여기 가져가, 가져가.
아, 잘 안 돼.
잘 안 입어? <laughs> 그럼
아, 아, 버려 버려. 아, 근데 새 건데. 아.
<laughs> 가져가, 일단 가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이거? 엄마 옷인데 이거. 엄마 와서 입는 옷이었던데.
그죠? 엄마가 따로 빼야겠네.
어? 이거 이거 <laughs> 이은지 거 같은데?
지빵 입고 아니야? <laughs> 원피스 빵인데?
이거 이은지 건데. 이거 이은지 건데. 일단 위에 나.
음. 현정이 옷도 있어?
현장에 옷은 없을걸?
음.
이또 아빠가 밥 먹자 그러던데.
에?
밥 먹자 그러던데.
누가?
아, 아빠.
현정이가? 이따가?
어, 저녁에.
음.
뭐야 이거? 쓰레기.
<laughs> 쓰레기!
이거 엄마 옷인데? 이것도 엄마도 이것도 아니 근데 엄마 다 어, 이건 내 건데.
엄마 옷도 따로 빼놔야겠네. 반팔. 그 집안 유니폼 아니야?
런던.
으, 그것도 일단 가져가.
그래 일단
응, 여기 가져가는 거.
반팔은 많을수록 좋아. 일단 여기 보류.
응.
삼, 삼 층.
삼 층 보류.
어?
나이키 또 있어? 에치!
예? 야, 저거 너무 어떻게 할 거야 저거. <laughs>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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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억에.
이거 이은지 건데?
그, 일단 일 층. 직방 입고 일, 일 층.
이거 저, 저? 지는 같이 사놓고 입지도 않고 씨.
<laughs> 군모. <laughs>
네.
막 콧물 나, 그지?
이건 엄마 거네. 엄마가 알아서 하라.
<laughs>
자, 휴식.
여기 있네. 꼈어, 꼈어.
꼈어.
아, 그거 가져와야겠다.
아, 미쳤다. 아, 아, 안 되겠어.
뭐 다 열어?
아, 잠깐만. 아, 아, 아우, 안 되겠어.
마스크? 마스크? 어. 나도 마스크 써야지.
아, 참. 버릴 거.
여기였나?
어?
여기였나? 아, 이거다, 여기다.
이거 아닌데?
버릴 거.
다 버려. 아니, 스판즈 버려. 어, 낫이다.
어? 오?
어.
오!
가드.
가져가야지.
가져가야지, 이거.
어. <laughs> 나시, 나시.
추억의 나시. 버려. 너무 오래 버려. 버려.
음, 버려.
유통기한 이십이 년. 버려. 디스 꼬부리?
스꾸부리.
아이, 버리자.
오, 지빵이 사진도 있고 막.
케이크 줘, 형.
아, 아니요, 괜찮아요.
초코 케이크 있고, 저 자몽, 자몽이야?
아, 나 일단 이거.
뭐야 저거? 엄마 저거 뭐야?
<laughs> 도시가스요. 도시가스요.
아, 이거 버리고.
행거도 가지 가려야겠어.
음.
아저씨가? 십만이 아저씨가? 아, 저거 휘어서 쓸만 하려나?
아니야, 저거는, 저건 괜찮은데,
그럼 새로 사지 그냥. 왜?
우리가 저거 고정을 많이 못.
십삼 일?
아.
오. 어, 여권도 잘 챙겨야 되고. 로또.
아.
맞다, 로또 너가 준 거 오천 원 당첨됐더라. <laughs>
이. 땡이 뭐야?
이거 버려? 사조김. 이천이십이 년. <laughs> 중요해. 어이구, 어이구.
파. 종류별로
칫솔이야? 아니, 칫솔이래. 치약이구나. 닭고기 맛.
가마시치.
어?
뭐야? 감동.
쓰레기통을 하나.
아니 어차피 이렇게 돼 있잖아. 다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봉다리에다 옮겨 놓은 다음에.
음. 이때
어. 뭐야? 누구야?
이것도 찍히고.
삥뽕똥 찔낑꽁.
아 하기 싫어.
다 했잖아.
<laughs> 맞아, 거의 다 끝난 거 아니야?
아 쓰레기 봉투 하나 더 갖고 와야 되겠어.
그래 그래 그래.
스봉.
스봉.
가위바위보. 알엑스.
헤어 왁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뭐야?
공기계
공기계.
진로 병따기.
<laughs>
이거 뭐야, 버려 버려 버려.
빈깍 빈깍. 케이스 케이스 케이스
페레가모 버려 페레가모 버려
케이스 케이스.
버려 버려 버려. 이거 뭐야? <laughs>
<laughs> 다 버려 버려 버려.
버릴 게 많아. 버려 버려 버려. 피자 애땅 쿠폰 버려 버려. 형 이거 신을래? 양말 벗겨지지 않아요.
안 나요.
약통 버려.
쇽.
종합감기약 하나 더 챙겨.
어, 약.
각 감기 챙겨.
오래 오래된 오래된 거 아니면은 그냥 가져가는 게 좋아.
감기 감기 챙겨. 밴드 챙겨. 몸살 감기 챙겨 챙겨. 약은 챙겨. 이채로 그냥 챙길걸. 이거 옛날에 저거 받은 거 아니, 같은데.
음. 뭐?
곰팡이야 뭐야.
<laughs> 뭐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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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거 뭐야? 어?
왜? 뚜껑 아니야, 뚜껑?
쓱.
뚜껑.
엄마 뭐해? 이제 다 끝났는데?
음, 저기 침대 다이만 하면 된다 이제. 침대 다이란다. 티비 다이.
아, 아 갑자기 하기 싫어.
금방이네 금방. <laughs> 왜?
갑자기 하기 싫어.
다 왔어 다 왔어. 과연 무슨 상장? 표창 짱. 전차대대 통신병으로서. 오케이. 임형욱. <laughs> 임형욱. <laughs> 표창장. 추억이다 추억.
화일.
응. 여기, 여기 집어넣어, 과일.
아주.
아니야? 버려? 졸업장. 보병사단 명예졸업장. 오, 화랑고등학교. 예. 이건 누구야, 너야?
나 몸 좋았을 때 동대 동기가 그려주고.
어휴, 가져갈 거 많네, 여기. 거기 있네, 여기 있네.
응.
음. 어이구, 깜짝이야. <laughs>
야이씨. 코쓱 모쓱. 식단 조절. 이거 강현정한테 찍어서 놀려야 되겠다. 어, 이거 이거는 가져갈래?
퍼즐이네. 응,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꽂아.
꽂아 꽂아.
음.
가라 너네.
<laughs>
알짱알짱 거리지 말고 나와. 씨. 나와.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블루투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laughs> 아, 다 그거 아니야? 시즌 일 세대, 이 세대 막 이런 식으로 있지 않아? 그지?
뭐 없네.
껍데기만 있어. 여기, 여기.
저기도 껍데기만 있는 거야.
이것도 껍데기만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껍데기. 껍데기는 가라.
씨바! 형 이거 돈 가져가라.
<laughs> 무슨 돈? 일본 돈이야?
응. 여기 짤짤이도 있는데. 짤짤이 좀 없애려다가.
어? 십 엔? 아, 나 있을걸? 아이고. 아이고. 짤짤이 또 나온다, 이제. 오호호. 엔화, 득템. 의리. <laughs>
현정이다.
어, 뭐야, 노랑 머리 뭐야? <laughs>
이 강현정 이거 놀려야 되겠다. 나와 임마!
어, 말 잘 들어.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아 오케이 빠질 거야.
<laughs> 아, 현정이가 흑역사 두고 갔네, 여기다. <laughs> 흑역사.
뭐 흑역사야 저게 더 낫구만. 누구신지라고 해서 누구신지. 어, 끝났다.
끝났네. 끝났어, 끝났어. 음.
아, 바지 젖었어. 씨.
<laughs> 아, 그거 겁나 찝찝해.
아니, 형 핸드폰 챙겨요? 안 챙겨.
<laughs>
이씨.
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돼지 왕갈비 시켜.
아, 또 신발 벗고
아유.
돈이 얼마야 이거?
렌즈랑 다시 왔었는데.
밤늦게 오면 이게 될 게 없을 거 아니야.
유선 방송.
오.
여기 거실이야?
응. 여기 여기.
안방은 넓어.
동생이가 많이 왔구나.
안방이 아니, 붙박이를 저거 떼가지고.
안방. 와, 저기 있었네, 원래.
응. 여기 여기 여기.
자국이 있어. 음. 좋군요. 좋구만. 여기 싱크대.
세탁기 건조기도.
어디다가?
여기
어우, 경치도 좋다, 여기. 이렇게 싹.
다 치워야지 저거.
이, 이거를 한 칸만 빼면 되지 않나? 안 흐르니까 아줌마가 썼겠지?
킹 사이즈 놓고, 새집, 새집. 비데도 싹 있고.
온 길에 쫓아다니네.
프랭크 버거 뭐야 이거? 이런 거 없었는데.
메뉴 확인 후 다음으로 진행해 주세요.
임금 카자만
아까 진짜 같아.
여기는 그냥 저녁에
그래가지고 저 사람들이 버릴 데가 없었나 보다.
뭐?
네.
옷? 아, 그러네. <laughs> 우리가 다 버려가지고.
<laughs> 이미 다 채워넣었어, 우리가.
야, 우리, 우리가 저, 저렇게 될 뻔했네.
<laughs>
그치?
잘 됐지 뭐.
그러니까.
또, 또 이사 가시나 보다, 누가. 여기. 그지?
아하.
어머, 저기 상추다, 상추.
아니면, 아니면 냉장고를
냉장고?
새로 샀던가.
<laughs>
새로 샀던가 하겠지.
아니, 근데, 근데 옷이 나와 있으니까.
야, 여기는 진짜.